계획하면서 공의의 법칙을 정해 놓으셨고 스스로도 어그러짐 없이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독생자 아들까지 내어주시는 희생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아 천국에 가는 것도 단지 주여 믿습니다 하며 대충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구원의 테두리 안에 들어와야 합니다. 공의의 법칙에 따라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온전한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공의의 양면성을 보면요. 사람들은 흔히 공의는 무섭고 두려우며 징계와 형벌이 따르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공의가 있기 때문에 죄와 악에는 무섭고 두려운 형벌이 따르지만 반면 공의는 응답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열쇠이기도 합니다. 공의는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어둠 가운데 사는 사람에게는 무서운 것이지만 빛 가운데 사는 사람에게는 축복의 열쇠와 같습니다. 칼을 강도가 들었을 때에는 흉기가 되지만 어머니가 들었을 때에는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도구인 것과 같습니다. 공의의 양면성을 알면 하나님의 공의는 사랑이 있음으로 완성되고 하나님의 사랑 역시 공의가 있음으로 완성됨을 깨우칠 수 있습니다. 공의가 없는 사랑은 참사랑이 아니며 사랑이 없는 공의 역시 참된 공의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빗나가서 잘못했을 때 무조건 체벌한다거나 아니면 무조건 용서만 해준다면 자녀를 잘못되게 만듭니다. 공의에 따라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엄하게 해야 할 때도 있고 용서와 사랑으로 보듬어야 할 때도 있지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고 무한대 용서의 사랑을 말씀하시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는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시며 참사랑에는 징계가 따르는 공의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이는 사랑 안에서 공의가 온전케 되며 공의를 궁구하면 할수록 그 안에 깊은 사랑이 담겨 있음을 깨우치게 됩니다. 또 수준에 다른 공의 차원이 있습니다. 수준이 다른 공의 차원이요. 공의는 각각의 하늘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즉 첫째, 둘째, 셋째, 넷째 하늘의 차원으로 올라갈수록 공의의 차원도 더 깊고 넓어지지요. 또한 공의의 차원의 차이가 나는 것은 사랑의 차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공의는 뗄래야 뗄 수 없으며 사랑의 차원이 깊어질수록 공의의 차원도 깊어집니다. 예를 들어 구약시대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이라고 하는 원리가 적용됨으로